오늘 하이라이트로 보내드릴 대국은 제이십팔 회 결승 이 국, LG배 결승 이 국이죠. 흑 신진서 구단 대 백 변상일 구단의 대국입니다. 신진서 선수가 삼 번기 일 국을 승리하면서 네, 이 국을 맞이했는데요. 변상일 선수 백 번으로 많은 준비를 해온 것이 느껴집니다. 축이 좋기 때문에 날일자로 가감, 과감하게 두었고요. 여기서 변상일 선수가 우변으로 두 칸을 벌린 수가 새로운 수법입니다. 많은 연구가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들죠. 이렇게 붙여간 수도 네, 바야흐로 육 탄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네, 신진서 선수 보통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 이것이 인공의 추천수였습니다. 네, 하지만 위쪽으로 젖혀서 강력하게 두었는데 이렇게 삼선으로 젖힌 수가 아주 좋은 수였어요. 변상일 선수 굉장히 연구가 많이 된 것이요. 여기를 두게 되면 젖히고 네, 이런 식의 진행이 흐름이 이어진다면 백이 우세한 바둑입니다. 네, 신진서 선수 여기서 어떻게 둘 것인가 고민이 많이 됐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는 것은 물론 흑도 해볼 만한 형세이지만 백이 편안한 흐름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때이르게 신진서 선수의 흔들기가 나오는데 바로 이수입니다. 네, 이수는 네, 변상일 선수가 변공지능이라고 불릴 만큼 정확한 선수이거든요. 이수를 당해서 별로 좋지 않다고 느꼈지만은 네, 하지만 신진서 선수가 변상일 선수를 흔드는데, 심리적으로 흔드는데 성공한 모습입니다. 여기서 손을 뺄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네, 있고 한 칸을 띈 수가 약간 이 변상일 선수의 의도를 벗어난 한 수입니다. 네. 좌상귀 교환한 다음에 네, 이렇게 쌍립으로 단단하게 두었어요. 사실 여기서 네, 이렇게 두고 손을 빼겠다는 게 변상일 선수의 의도였는데요. 네, 지금은 이은수가 조금은 네, 실착이 되었습니다. 흑이 좌변에 큰 자리를 두었기 때문에 또 남은 하나의 큰 자리 여기를 두고 싶거든요. 자체로도 큰 자리이고 또 우상귀의 흑 두 점을 압박하는 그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큰 자리를 두고 싶은데요. 변상일 선수는 하변에 집중을 합니다. 물론 두터운 자리였지만은 뭔가 하변에서 하나 둘 세 수를 둘 동안 흑이 좌변, 우변, 상변까지 큰 자리를 굉장히 빠르게 두어 갔거든요. 네, 그래서 아직 바둑 자체는 미세한 반집 승부이지만 뭔가 흐름이 이때부터 흑인 신진서 구단에게 조금씩 넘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변상일 선수는 바꿔치기를 해서 나쁘지 않다고 판단을 했지만 신진서 선수가 여기 날일자를 두고요. 이 사석작전의 묘를 보여줍니다. 젖히고 네. 선수를 한 다음에 이 블루 스팟 정확하게 뒀죠. 역시 신공지능입니다. 이 날일자 블루 스팟이었어요. 네, 한 칸 뛴 수까지 여기서 뭔가 백이 좀 곤란해 보이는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자, 하나 붙여놓고요. 이제 변상일 구단의 흔들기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것은 백이 이제 먼저 손해 교환을 하고 시작하는 만큼 백에게 이 부담이 되는 그런 진행이었습니다. 네, 변상일 구단의 흔들기가 계속되죠. 하지만 신진서 구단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네, 단수치고 둔 순간 백의 입장에서는 좀 곤란한 그림이 그려졌고요. <coughs> 네, 일단은 중앙을 살려서 긴 바둑으로 이끌고 가는 변상일 선수입니다. 여기서 우상귀를 흑이 잡아두었고요. 끊어둔 것도 아주 정확한 수법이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인공 추천수는 날일자였는데요. 신진서 구단 더더욱 강력하게 두어갔죠. 네, 그것은 마늘모입니다. 네, 여기서 날일자로 변상일 구단은 다소 불리하다고 생각을 하고 강력하게 두어갔는데요. 네, 신진서 구단 조금은 네, 느슨한 수가 나왔습니다. 네, 인공지능은 여기서 이제 이런 느낌으로 둔다고 하면 반집 승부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아무튼 좌변이 어떻게 될지 굉장히 좀 망설여지는 상황이었는데요. 네, 변상일 구단 하나 붙여놓고 강력하게 대쉬를 갑니다. 자, 이렇게 받아주게 된다면 끊겨서 이 바둑은 역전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네, 정확한 정밀한 수읽기를 한번 보십시오. 여기를 두고요. 어, 나를 짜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자, 이렇게 두니까 맛보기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신기한 상황이요. 이걸 살리자니 여기를 둬서 이 세 점이 위험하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두자니 씌우는 수가, 아, 이거 아주 좋은 수죠. 이 두 점이 잡혀버리면 백이 이렇게 끄는, 굳이 애써서 끄는 보람이 없습니다. 여기를 두게 되면 외길 수순인데요. 여기서 늘어주고 치받고요.
네, 여기를 뒀을 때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한 수 차이로 백이 다 잡히고 말았죠. 네, 이런 수법이 있기 때문에 변상일 선수가 하나 젖혀놓은 후에 입구자로 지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단 요석은 살리고 봐야 되기 때문이죠. 여기를 둔 수도 네, 인공이 예상한 수보다 더 좋은 수였습니다. 네, 그 이유가요. 여기를 두었을 때 이렇게 찝어서 이거는 늘어주면 백이 죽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변상일 선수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두었는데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도 예, 신진서 선수 아주 냉철한 판단을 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젖히는 수도 검토가 됐었습니다만 여기를 하나 늘어두고요. 받은 다음에 계속해서 네, 이렇게 두는 수가 있었어요. 언뜻 보면 흑이 패도 안 나고 잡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좌변의 백과 중앙의 흑이 수상전이 됩니다. 이것은 흑이 한 수 차이로 다 잡히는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이 수상전에서 네, 변상일 선수는 이것을 읽고 두었지만은 신진서 선수가 냉철하게 판단을 하고 이렇게 돌아서 버리니까 흑이 세 집 반 정도 앞서 있는 그림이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에 좀 해프닝이 있었거든요. 네, 이것은 변상일 선수가 귀를 살리려고 한다기보단 최대한도로 끝내기로 이득을 보겠다, 이런 의도입니다. 네, 이 수는 사활 관계상 선수가 되고요. 네, 사실 여기서 이제 받아두면 좀 깔끔한 흑승으로 굳어질 수가 있었는데요. 신진서 선수는 더 확실하게 두기 위해서 중앙 쪽을 두었습니다. 이 두 집을 옥집으로 만드는 동시에 이 백에게 연결을 종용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변상일 선수가 이렇게 둔 수가 아주 멋진 수였어요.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두자마자 반집 승부가 됩니다. 네, 깜짝 놀랐는데요. <laughs> 신진서 선수는 네, 이거는 인공의 얘기기는 한데요. 여기를 두고 여기 지킬 때 이렇게 두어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으면 깔끔하게 두세 집 이겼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여기를 두면서 갑자기 바둑은 물론 흑이 불리한 것은 아니지만은 요동치는 바둑이 되었어요. 자, 여기를 두고요. 네, 이걸 호구 친 거는 백이 젖히지 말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찝은 수가 좋아가지고 네, 지금 미세해졌거든요. 네, 여기서 통안의 패착이 나옵니다. 백에. 네, 바로 이 수가 신진서 구단에게 우승컵을 넘겨준 수가 되어버렸어요. 네, 언뜻 보면 커 보입니다만 여기서는 이거를 빨리 젖혀두고 여기를 둬야 됩니다. 여섯 집 이상이죠. 네, 이거는 이렇게 둬서 네, 이 바둑이 지금 반집 승부입니다. 네, 여기 두면 이렇게 둬서요. 이렇게 두면은 미세한 바둑이었다고 해요. 네, 그런데 여기를 두는 바람에 소중한, 소중하디 소중한 선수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네, 이 수가 거의 승착이고요. 자, 빠르게 선수 끝내기를 한 다음에 여기를 찝어서 지금은 세 집 반 차이가 납니다. 네, 원래는 백이 받아주어야 하는데 그냥 이렇게 둬서 세 집 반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이것도 받아줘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흔들기를 했습니다만, 네, 마지막 피니시블로 명치를 맞는 수를 당하면서 이 바둑은 삼, 세네 집 반 지금 흑이 이겨 있습니다. 네, 앞으로 어, 몇 수가 더 진행됐습니다만 형세가 바뀌지는 않았는데요. 변상일 선수의 이 강력한 파상 공세를 막아내면서 이 좌변에서 놀라운 수읽기를 보여준 신진서 구단의 어떤 클래스가 느껴지는 바둑이었습니다. 네, 변상일 선수 아쉽지만은 엘지배에서 무릎을 꿇었고요. 앞으로 신진서 선수의 활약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이 바둑에서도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한 클래스를 이번 LG배 결승 시리즈를 통해 신진서, 변상일 선수가 보여주었고요. 앞으로도 두 선수의 활약을 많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혜연이었고요. 앞으로의 라이브도 타이젬티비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 우승 축하드립니다.